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정석 이후의 변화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벌리는 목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몇 칸을 벌릴 것인가 하는 건데요. 일, 립 이 전, 이 립 삼 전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벌리는 것은 살기 위해 벌리는 거기 때문에 살 만큼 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면서 보실 텐데요. 우선 지금 이 형태에서 두 칸, 일, 립 이 전이기 때문에 괜찮아 보이는데 이쪽을 조이게 되면 백이 안에서 사는 게 약간 애매해집니다. 이게 갇혔을 때 이렇게 꽉꽉꽉 조여지면 잘 못 살아요. 그래서 이 공격을 당했을 때 바깥으로 나와야 하는 부담이 생기고요. 지금 이 형태는 이 공격 하나가 워낙 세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약간 꺼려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는 살기 위해서 한 줄 더 벌리고 뭐 이 이후에는 적당히 두어 나가면 되시겠습니다. 한 번 더 둬서 살 수 있다면은 일단 훌륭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형태라면 세 칸을 가게 된다면 똑같이 진행이 되었을 때요. 지금 백이 약간 과잉 투자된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된다면 이 돌이 아주 적절한 위치에 있고 흑은 백이 지금 굉장히 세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약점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백이 조금 실속이 없는 진행이 되겠고요. 아, 지금은 한 줄 떨어졌기 때문에 두 칸으로도 안에서 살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똑같이 진행을 한다면 한 줄 멀기 때문에 공격을 당할 때 백은 차후에 달리면 살기 때문에 한 번 더 손을 빼는 여유를 부릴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한 줄 멀기 때문에 약간 더 여유를 부리고 안에서 하나만 투자를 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은 두 칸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이번엔 다른 형태도 한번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서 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몇 칸 벌릴 것인가 하는 건데요. 두 칸, 물론 두 칸을 벌리면 살 수 있죠. 하지만 지금 두 칸은 건너붙인다거나 민다거나 뭐 이쪽에서 다가왔을 때 치중, 여러 가지로 맛이 조금 나빠요. 한 번 더 돌을 써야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한 칸만 가도 살기 때문에 한 칸을 갈 겁니다. 백이 다가오면 손을 빼고 씌워도 손을 뺄 수 있고요. 씌워도 밀어만 놓으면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한 칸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한 칸으로 충분하고 한 칸만 띄워놓고 손을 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배석을 바꿔볼까요? 자, 이번에는 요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때 우선 한 칸은 말이 안 되고요. 안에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중앙으로 나와야 하는 부담이 생깁니다. 두 칸도 별로입니다. 다가오면 역시 안에서 못 살아요. 지금 뛰어나와야 되는 모습인데 이렇게 할 바에는 이때는 세 칸이 좋습니다. 어차피 못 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건데요. 이렇게 두게 된다면 손을 뺐을 때 지금 넓기 때문에 백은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그럼 백에게 작은 실리를 내어주고 흑이 중앙으로 올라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칸으로 가게 되면은 거꾸로 백이 중앙으로 올라타게 되는데 멀리 갔기 때문에 흑은 반대로 이쪽에서 백을 아래에 가두고 흑이 위로 올라탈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형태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소목정석인데요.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백은 이렇게, 이렇게 둘 다 많이 쓰는 수지만 이렇게 가게 되면 다가올 때 침투가 남기 때문에 한 번 더 둬야 되는 부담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은 이걸로 충분합니다. 흑이 다가오면 손을 뺍니다. 씌우면 손을 빼요. 이렇게 눌러가도 손을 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받아줬음에도 불구하고 백은 정말 살기만 하려고 하면 쉽게 살 수가 있죠. 그러면 흑이 지금 이렇게 다 막아간 수는 전부 중복이 과잉 투자가 되는 거고요. 백 입장에서 알뜰하게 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흑이 뭘 하건 손을 뺄 수가 있었죠. 자, 이번에는 조금 바꿔볼까요? 흑으로 한 칸을 띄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뻗는 수가 왔는데요. 이때 좁게 간다면 백이 엄청 이상하진 않은데요. 문제는 이 공격이 아파요, 생각보다. 손을 빼기가 힘들죠. 흑이 눌러갔을 때 뭔가 받아야 되는 부담이 생겨서 이 공격이 점점 세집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선 지금은 이 정도 품으로는 이 돌이 왔기 때문에 삶의 부담이 갑니다. 이 돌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백은 멀리 갑니다. 흑이 다가오면 손을 빼도 되는데요. 이때 멀리 갔을 때의 장점은 가까이 갔을 때는 흑이 위에서 덮지만 멀리 갔기 때문에 백이 안으로 들어와 줘야 돼요. 그 사이에 백은 흑에게 작은 실리를 내어주고 백의 위로 올라탈 수가 있고요. 흑의 지금 우변 모양을 납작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배석을 보고 살 만큼 가는 겁니다. 한 칸을 벌려서 살면 한 칸을 가시는 거고 두 칸을 벌려도 못 살면 세 칸을 가는 겁니다. 일, 이, 전, 이, 립, 삼 전은 그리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